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미스터 페퍼로니입니다. 오늘 모셔본 주인공은 디아크님입니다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디아크라고 합니다. 오랜만에 찾아뵙겠습니다.
그동안 왜 잠수 탔나요?
어, 그동안 이제 여러 가지 슬럼프도 있었고 해서 좀 쉬는 기간을 좀 가졌습니다. 그래서 저의 멘탈을 챙기느라고 이 건강을 회복하기 위해서 좀 오랜 기간 쉬었던 것 같아요.
쉬는 동안 뭐 했나요?
뭐, 갓 성인도 됐었고 또래 친구들처럼 지냈습니다.
클럽도 가고 여자도 만나고 술도 먹고 게임도 하고 열했다.
뭐 그렇다고 볼 수 있죠. 근데 뭐 나쁜 짓은 안 했어요. <laughs> 어, 딱히 찾아서 보는 그런 건 아니고요.
래퍼블릭 혹시 보시나요?
안 보고 싶어도 이제 알고리즘이나 이런 걸로 뜨니까 자연스럽게 보게 되더라고요. 네.
래퍼블릭 투를 한다면 나가실 생각이 있으신가요?
없습니다.
이유가 있나요?
너무 피곤합니다. 이게 방송을 찍어봐서 아는데 그 랩 몇 분 하려고 이제 그 버티는 대기 시간 이런 게 너무 힘들어요. 그리고 나가면은 저는 무조건 가사를 또 절 것 같아요.
아,
네, 또 절 것 같아요. 제가 가사 저는 게 너무 좀 긴장이나 이런 좀 피곤하면 또 잘 절거든요.
오, 난 가사를 절었어 라는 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,
뭐 밈도 재밌으니까 밈이 된 거죠. 뭐 저는 뭐 지금도 그거에 대해서 만족합니다.
요새 가장 주목하고 있는 래퍼가 있나요?
요즘 제가 세상에 관심이 없어요. 네, 그냥 사람들도 많이 안 만나고요. 거의 집에만 아니면 작업실만 짱 박혀 있어서 제 할 거 열심히 하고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.
노엘이랑 다시 연락하나요?
음... 아니요. 연락은 하지 않습니다. 그냥 자연스럽게 멀어진 것 같아요.
노엘한테 영상편지?
아, 빡세네. <laughs> 뭐 항상 건강하고 좋은 일만 있길 바랍니다.
오엔 형이랑도 연락하나요?
어, 연락은 따로 안 한 지 엄청 오래됐어요.
오엔 형한테 영상편지?
이번에 래퍼블릭 이제 알고리즘이나 이런 걸로 통해서 보게 됐는데 여전히 너무 잘하시고 여전히 너무 멋진 것 같습니다. 리스펙.
싸이 형이랑도 연락하나요?
어, 박 대표님과는 따로 연락을 주고받진 않지만 박 대표님 덕분에 지금의 제가 있고요. 지금 또 새로운 회사가 생겨서 네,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으로 나중에 꼭 찾아서 인사드리겠습니다.
조광일이랑도 연락하나요?
그분이랑은 접점이 없어서 네, 뵌 적이 없는 것 같은데요.
조광일한테 영상편지 부탁드리겠습니다.
행복하세요.
<laughs> 요새 힙합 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요?
<laughs> 모르겠어요. 막 저는 막 요즘 힙합 씬에 대해서 아, 뭐 얘 힙합 아니고 쟤는 힙합 아니고 이제 뭐 이렇게 막 나누고 싸우고 하는 것도 의미가 있나 싶어서요. 그냥 뭐 인기 많고 돈 잘 벌면 되는 거 아닌가? <laughs> 그냥 저는 진짜 관심이 없어요. 그냥 저만 잘 되고 저만 열심히 잘 해서 제가 사랑하는 사람 챙기면 되는 주의여서 딱히 남 신경 쓸 시간에 저한테 좀 더 치우치면 되지 않을까.
아, 내 일에 그냥 집중하겠다.
네네.
혹시 디스하고 싶은 래퍼가 있다면?
너무 많죠. 너무 많은데 마음에 안 드는 사람 너무 많죠. 너무 많은데 아, 초성 초성도 고르기 힘들 정도로 너무 많아요.
대표적으로 초성 얘기하면 너무, 그러면은 저한테 귓속말로 얘기해주세요.
아니, 아니, 어, 뭘 저거.
저번에도 나한테 <laughs> 국힙 원탑은 누구?
국힙 원탑은 일리네요.
일리네어 세 분.
네.
디아크, 나는 힙합이다 아니다.
저는 힙합인 것 같아요. 왜냐면은 힙합은 굳이 모든 래퍼분들도 알다시피 힙합은 라이프 스타일이거든요.
힙합이란 뭔가요 대체?
힙합은 그냥 뭐 내가 하고 싶은 말 하고 그리고 내가 표현하고 싶은 거 하는 그런 예술이죠. 남 눈치 안 보고 어느 정도의 리스펙을 갖출 줄 아는 그런 문화죠. 뭐 멋있는 문화죠.
디아크로 삼행시 가겠습니다. D, 아, 크, 오.
지금 당장 <laughs> 아크 앨범 크밍하러 가세요. <laughs>
자, 팬들이 모아온 질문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이번 앨범 소개 부탁드립니다.
어, 이번 앨범은 제가 성인이 되고 나서 처음 내는 앨범이고요. 사람들이 원래 알고 있었던 저의 그 날것 그 자체인 면들을 담은 앨범이고요. 정말 가식없고 솔직한 그런 랩 힙합 앨범입니다. 네.
가장 좋아하는 트랙은?
삼 번 트랙 로얄 포포랑 한 Bubblegum Shot이란 레이지 곡인데요. 굉장히 좋아합니다. 그냥.
피처링으로 로얄 포포를 넣은 이유가 있나요?
요즘 그 친구가 되게 야마 있는 것 같아요. 네, 되게 잘하고 저보다 한 살 어린데 제가 되게 배울 점이 많은 친구예요.
로얄 포포의 매력은?
멋있어요. 멋있고 되게 솔직하고 저는 가식 없는 사람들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햄버거 최대 몇 개?
제 인생 최대 햄버거는 세 개였던 것 같아요. 제가 한창 잘 먹었을 땐 진짜 잘 먹어가지고 살을 많이 빼가지고 위가 좀 많이 줄어들었는데 요즘은 한 개도 먹을까 말까 해요.
어디 브랜드를 가장 좋아하나요?
저는 맥도날드 좋아합니다.
불고기 버거?
아, 상하이 치킨 버거 좋아해가지고 좀, 좀 매콤한 거 좋아해서.
상하이 치킨 버거. 일주일에 술 몇 번 드시나요?
어, 작년 스무 살 때는 거의 매일 먹었는데요. 요즘은 이제 다이어트도 하고 건강 좀 챙기려고 해서 자기 관리도 해야 되는 시기인 것 같아서 그래서 요즘은 한두 번 정도 먹는 것 같아요. 근데 술을 되게 좋아합니다.
단독 콘서트 계획이 있다면?
아직은 없습니다.
음.
아, 아직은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팬분들이랑 자주 보고 앨범도 자주 내고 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하지 않을까요?
단독 콘서트 할 때 저 불러주세요.
아, 그럼요.
좌우명이 있나요? 절대 밑지고 살지 말자. 뭐 이런 인생의 모티브 같은 게 있나요?
아, 남한테 피해 주지 말고 행복하게 살자. <laughs> 네.
근데 남한테 피해 많이 주고 살지 않았나요?
아니요, 그게 아니라요. 저는 그 사람들의 이중 잣대가 너무 심하잖아요.
이중잣대라 하면?
예를 들면은 지들도 그렇게 하면서 왜 이 사람 욕하고 뭐 이 사람 뭐라 하고, 근데 그냥 너한테 피해 안 주고 나한테 피해도 없고 그럼 되는 거 아닌가?
아, 유명인으로서 정우성과 문가비 결혼 안 하고 애만 낳는 거 어떻게 생각하나요?
그분들의 생활이니까 제가 관여할 바는 아닌 것 같습니다.
결혼할 건가요?
정말 하고 싶습니다. 하고 싶은데 제가 외로움이 많아서. 근데 하고 싶습니다.
결혼 안 하고 애 낳을 수 있나요?
그건 힘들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애는 사랑하는 사람이랑 나와서 행복하게 가정을 꾸리고 싶습니다.
Big shout out 정우성. 예. 내가 하루 동안 팬이랑 몸이 바뀐다면 디아크에게 뭘 해주고 싶나요?
그냥 제 음악을 널리 널리 퍼뜨릴 것 같은데요. 제가 몸이 바뀐 거잖아요. 그러면은 어쨌든 저라는 사람을 좋아하는 거잖아요. 그러면은 그만큼 다른 사람들도 좋아하게끔 이제 제가 유입을 좀 이렇게 시킬 수 있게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.
알겠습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피자 에이에스엠알로 끝내겠습니다.
네네.
근데 먹기 전에 구호를 외쳐주셔야 되는데요.
네. 네네.
피자 맛있게 먹어줘야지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.
짜잔.
하실 수 있나요?
아, 뭐 뭐라고요? 다시.
피자 맛있게 먹어줘야지 하고 피자를 먹어주시면 됩니다.
아, 맛있게 먹어줘야지. 아, 피자 맛있게 먹어줘야지.
아우, 많이 식었네.
미스터 페퍼로니.